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요. 두 번째 차량 또 리뷰를 시작했습니다. 뭐 우리 중고차 연구소는 뭐 맨 제네시스, SM7, 그랜저, 오피러스 <laughs> 이런 대형 세단만 하고 있는데요. 또 나름대로 이런 차량만 좋아하시는 우리 또 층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도 뭐 어느 정도 나이 비슷한 분들이 사가는 차량이고, 그 다음에 채널이 어느 정도 구축이 됐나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이쪽으로만 겨냥을 해서 차를 매입도 많이 하고 리뷰를 많이 하는데 그래도 많이 좋아하세요. 어떤 분은 아주 그냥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또 뭐 다른 차도 해달라고 했는데 또 이제 원하시면은 댓글에도 달아주세요. 제가 또 뭐 RV 차라든가 SUV도 제가 리뷰를 해 드릴 테니까. 그 대신 이제 제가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기 때문에 그런 차량을 리뷰를 하려면은 또 제가 또 매입을 하러 다녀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금 매입한 차량만 제가 리뷰를 하는 거다 생각하시고, 그리고 이 차량 역시도 정말 제가 목소리가 커집니다. 정말 차가 끝내주는 차량이고, 제가 여지까지 수많은 차를 많이 리뷰했지만 이 차량은 1인 신조이다가 그 다음에 제가 카센터에서 사실 뭐 뒤에 오일, 대우 오일이 약간 새더라고요. 그것도 7만원 주고 제가 수리를 해놓고, 그리고 뭐 오일도 갈아놓고, 그 다음에 점검해보니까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한 사람이 타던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를 정말 끝내주게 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, 카센터 사장님도 놀랐어요. 왜? 시운전을 해보고 이렇게 좋은 차 웬만하면 자기가 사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 사실 보태거나 빼거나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, 저는 항상 제 장점이 뭐냐, 있는 그대로 보탤 수도 없고 뺄지도 몰라요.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시운전도 해보시면은 정말 부드럽고 엔진 소리도 좋고 안에 또 시트도 초콜릿색의 초콜릿 뭐 예쁘더라고요. 다크 그레이 색이고, 하여튼 뭐 차가 좋다 보니까 설명이 길어졌네요. 그러면은 이 차량 역시도 제가 직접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스펙을 설명을 해드리면요, 제네시스 BH330 럭셔리입니다. 럭셔리고 2008년 2월이고, 그 다음에 키로수는 20만 9,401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그리고 휘발유 차량이고 다크 그레이 색깔입니다. 성능 기록부를 보면은 단순이네요. 단순. 이 하나만, 휀다 하나만 단순. 단순이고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습니다. 아까 차가 좋기 때문에 리뷰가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. 지금 밥이 와 있어 가지고 제가 자, 그러면 라이트, 앞에 라이트 보면 백화현상 하나도 없네요. 깨끗하고 그릴, 아 참, 이거는 이 그릴도 제가 바꿨어요. 이 그릴을, 이거는 원래 제치고 이 그릴만 바꿔도 차가 이렇게 깨끗해 보이더라고요. 이 그릴도 바꾼 겁니다, 제가. 이거까지 바꾸려면 비싼데 이거는 또 따로 나오더라고요. 혹시 이거 해지면은 얘기하세요. 제가 부품값만 받으면 되는 거니까. 그리고 라이트 깨끗하지, 그 다음에 안개등도 백화현상 하나도 없고, 반바 단차도 없고, 그 다음에 센서 4개 포진되어 있고요. 몰딩도 기스나거나 해진 거 하나도 없네요. 야, 깨끗합니다. 본네트도 현재 뭐 문콕도 없고 돌 맞은 것도 없고 쓸림 현상 아주 양호하고, 휀다는 문콕이 없는데, 아, 그때도 보니까 여기가 약간 쓸림 현상이 있더라고요. 이건 감안하시고 그냥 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타이어는 한 70% 이상 남아있고 휠은 조금 기스 있습니다. 그리고 백미러도 뭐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램프도 이상 없습니다. 그 앞문 문콕 없이 깨끗하고, 뒷문은 약간 여기 눌렸나? 표가 문콕은 아닌데 멀리서 보니까 괜찮은데요. 그 다음에 뒤 휀다 역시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는 40, 50% 남았네요. 휠 조금 기스 있고. 아, 근데 여기 이게 약간 이게 올라와 있더라고요. 이건 감안하시고 이거 그냥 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뒤에도 보세요. 뒤에도 보시면은 BH330 제네시스 마크 돼 있고, 그 다음에 반바도 센서 4개 돼 있고, 몰딩은 약간씩 때처럼 이렇게 좀 돼 있어요. 그건 감안하시고, 단차 없고 깨진 거 없고 양호합니다. 그리고 시그널 역시도 해지거나 깨지거나 뭐 쓸림 현상 없이 아주 양호해요. 트렁크도 보면은 이게 뭐 저 오디오를 떼놓은 것 같아요. 저 뭐 내비 다시면서 오디오 떼놓은 거 같아요. 이거 뭐 가지고 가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타이어는 새 거네요, 그건. 그리고 곰팡이 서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없고, 그 다음에 배터리도 파란색 불 들어와 있고요. 좋습니다. 자, 트렁크 역시도 지금 현재로서는 뭐 돌 맞은 것도 없고 쓸림 현상도 없고 깨끗합니다. 뒤에 휀다도 문구 없이 깨끗하고요. 여기가 뭐 약간 뭐 때처럼 돼 있는데요. 그리고 타이어는, 뒷타이어는 한 40% 이상 남아있고 휠은 양호합니다. 뒷문 문구 없이 깨끗하고 앞문 역시도 앉아서 보는데 이 정도면은 여기가 하나 조금 눌렸어요. 여기 앉아서 봐야 돼요. 백미러도 깨진 거 없이 양호하고 쓸림 현상도 없고 휀다도 아주 깨끗합니다. 문 구웠고요. 타이어는 8, 90% 남아있고요. 휠은 약간 여기서 쓸림 현상이 있네요. 기스 났고, 또 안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안에도 보시면은 우드 그레인 돼 있고요. 그 다음 메모리 시트, 윈도우 스위치 4개 돼 있고, 접이식 백미러, 백미러 조절 스위치, 그 다음에 문 열고 닫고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제네시스는 전동 시트 여기 있고요. 그리고 VDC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시트 아까 얘기했듯이 초콜릿 색깔 사용감은 조금 있습니다. 감안하시고, 팔걸이도 깨끗하고 조수석은 더 양호하네요. 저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. 시동도 한번 걸어 볼게요. 와, 좋습니다. 저 스마트 키도 2개고요. 열선 시트, 우드 핸들 돼 있고요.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. 키로수는 20만 9,412km 주행한 차량이고, 그 다음에 내비는 아이나비예요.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. 이게 7인치고요. 그 다음에 CD, 프로트 에어컨, 20 미러, 블랙박스가 없네. 블랙박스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새거가 12만원이면 달 수 있어요. 새거가 앞뒤로. 그리고 우드 돼 있고요. 열선 설명했죠. 뒤에 또 가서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어우, 안에가 멋있네. 뒤에도 보면 우드 그레인 깨끗합니다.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요. 그리고 커튼 에어백, 시트도 뭐 어우 푹신푹신하니 해진 거 없이 깨끗합니다. 뒤에 또 컵 홀더도 돼 있고요. 한 사람이 타던 차량이라고 했죠. 그리고 매트는 기본 매트, 공조 시스템도 정상적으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천정도 아주 깨끗합니다. 에어백 이런 거 다 돼 있고요. 커튼 에어백. 자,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뭐 말이 필요 있습니까? 날마다 뭐 엔진 소리 들려드리지만 이 차량 역시도 정말 조용하고 정상적인 소리입니다. 오일까지 갈아놓은 차량이에요. 4만원 오일값은 받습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요. 그래야 뭐 차가 점검이 되니까 출고에서도 오일 갈고 가는 거하고 안 갈고 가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저는 중고차를 오래 해봤지만 요즘에는 아직 습관이 돼가지고 무조건 출고할 때 오일은 무조건 확인하고 보내고, 갈았어도 저는 또 한 번 더 확인합니다. 한 번 더. 한 번 더 확인하고요. 그리고 이 차량 가격은 제가 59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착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전화 주셔서 2등은 의미 없고 1등 하셔가지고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탁송 받으셔도 되고 직접 오셔서 뭐 출고하셔도 되고. 자, 그리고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잖아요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요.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는다는 거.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. 그리고 대차는 할부도 제가 여러 개 그 할부사가 있으니까 제가 또 싼 데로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. 그 타고 계신 차 전화 주세요. 제가 또 2, 30만 원 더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위탁도 해드릴 테니까요. 전화 언제든지 주시고, 그리고 폐차, 오래된 차 혹시 폐차하실 것 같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또 제가 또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게 두 번째 차량 리뷰를 했는데요. 모르겠어요. 뭐 마음에 드시면은 항상 1등 하셔가지고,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뭐 가성비 좋다고 리뷰도 많이 달고 하는데, 댓글도 많이 달고 하는데, 항상 전화하면은 어우 벌써 나가냐고 하는데, 알림 설정 해놓고 좋아요 구독 좀 해 놓으시고, 그 다음에 마음에 드는 차 있으면은 얼른 전화하셔가지고 계약금 넣는 게 우선권이 있습니다. 자, 계약금 넣으시면은 결정권자가 있지만 돌려드리진 않습니다. 왜냐면은 계속 돌려드리면 제가 일이 안 되니까. 악의적으로 뭐 돌려주는 게 아니고 서로의 약속이잖아요. 그리고 성능 의무보험 뭐 20만 이하는 이제 전차도 설명했지만 체험에도 20만 이하면은 성능 의무보험을 내고 한 달에 2,000km 엔진 미션 이상 있을 때 보증 범위 내에서만 받는데, 이 차량은 20만이 넘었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됩니다. 감안하시고요. 우리 또 중고차연구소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. 항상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초심 잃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이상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.